예, 반갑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적심가위. 예, 적심가위. <laughs> 비싼 거 아니에요. 이거는 이 세화 거라는 어, 오천 원 주고 산 거죠. 예, 근데 이쪽이 녹이 슬지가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하는 작업은 뭐 보시다시피, 예, 수염도 자르고, 예, 이렇게 적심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예. 코코, 아이고 푸르니까 놔. 좋아. 엄마한테 가. 없어. 먹을 거 없어. 엄마 부르네. 가. 엄마한테 가 빨리. 고양이한테 당하고 말이야. 응? 없어. 엄마한테 가. 예, 보통 저는 적심을 이렇게 하고요. 예, 굉장히 다르죠. 예, 적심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릅니다. 많은 분들이 적심을 그냥 이렇게 하죠. 그냥 예, 그냥 톡 자르고, 예? 그리고 뭐 이런 것들, 수염 같은 경우야 뭐 예외적인 겠지만 보통 이렇게 적심 많이 합니다. 이렇게 있으면 그냥 윗단만 이렇게 자르고, 예, 윗단만 이렇게 자르죠. 이렇게 적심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적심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정확한 적심하는 걸 알려드릴게요. 뭐 제가 하는 게 거의 정확할 겁니다. 예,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예, 농가마다 뭐 이게 맞다 안 맞다의 개념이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새끼, 예, 이거 어린 거 있고 여기 또 순이 있잖아요. 그렇죠? 저는 이 순을 받을 게 아니고 이 아래 순을 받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일이 나중에 얘도 해두고 이 순도 다시 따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 대시고 이렇게 날려버리시면은 한 방에 이 순도 이제 안 나와요. 그리고 열매도 같이 따버립니다. 원래는 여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좀 더 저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해서, 자, 보실게요. 자, 여기 보실게요. 여기 순이 있죠. 애가 있고 수염이 있고 열매가 있죠.
자, 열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작은 순이 있고 애라고도 하죠. 그리고 이 덩쿨손, 넝쿨손이라고 해야 되나? 오이수염. 예. 여기를 자르게 되면, 보시다시피 여기를 자르게 되면은 나중에 또 얘를 또 손봐야 돼요. 그렇죠? 그리고 보통 이제 순접이를 하면, 예, 적심을 하면은 이 위에 잎은 하나 남겨놓습니다. 예. 자, 보실게요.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정리가 되고, 한 방에 정리가 되고, 그리고 이파리 하나를 남겨놓는 거죠. 이파리 하나를. 예, 이파리 하나를 남겨놔서 맨 끝단은, 맨 끝단은 이렇게. 예, 그래야 이게 한 방에 돼서 이 뭐 달려있는 게 없이 깔끔합니다. 예, 이파리 하나만 남기고. 분들이 이 순, 어, 적심, 뭐 시골에서는 목 잡는다라고도 하고, 예, 뭐 목 잡았냐, 그래서 처음에는 무슨 얘기 하시는 거냐 <laughs> 이해를 못했는데, 목 잡는다는 게 이제 순 적심한다는 얘기고 순 잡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, 중간에 줄기 부분을 딱 잘라서 냅두지 마시고 이파리 하나를 남겨놓고 그 주변에 있는 열매, 더듬이, 그리고 그, 어, 이제 순, 새로 튀어나오는 순, 걔까지 한 방에 대각선으로 자르십시오. 예, 굉장히 스피드하고, 어, 제가 이제 공부한 거로는 그게 또 정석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뭐 농가마다는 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배운 대로 하니까 그렇게 해서 하면은 그 상층부에 있는 잎도 굉장히 더 커지면서, 어, 굉장히 좋죠. 네. 잎사귀 그 연면적 지수라고 하는데 그런 것도 굉장히 커버되고 열매에 비해서, 네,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빨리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고요. 이 적심하는 방법은 제가 방금 알려드렸으니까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. 처음에는 이객인가 저객인가 잘 모르는데 하시다 보면은 딱 잡고 그냥 대각선을 한 번만 자르면 끝, 끝나버립니다. 예, 그래서, 어, 많이 단순 작업이라는 거는 많이 연습을 해보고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스피드하게 나갈 수 있으니까 한 일 년만 해보십시오. 아, 그러지 말고 그냥 한 두 잡기만 해보세요. 그러면은 적심은 뭐 이제 달인이 되는 거죠. 달인, 저처럼. 예, 아무튼 오늘 멋진 이 적심에 관한, 예, 노하우 강의 해드렸습니다. 예, 열심히 날도 더운데, 어, 뭐 땀도 많이 나고 하, 하거든요. 저 말고도 지금, 어, 더 악조건에서 일하시는 농부님들도 많이 계시고, 예, 선생님들도 계시고 구독자분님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, 음, 조금 더 힘내서, 예, 덥지만 조금 더 힘내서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좋은 날이 오겠죠. 저도 좋은 날이 올 것 같습니다. 예, 음, 적심한 애들입니다. 적심한 애들.
어, 적심을 얼마나 빨리 하냐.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금방금방 할 텐데 말이죠. 예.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금방금방 합니다. 원래는 이거 잡고 한 방에. 그렇죠? 얘도 칼을, 가위를 넣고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? 네, 가위를 이렇게 넣고 한 방에. 네, 적심 굉장히 쉬워요. 네, 적심 굉장히 쉽습니다. 시간도 굉장히 절약이 되고, 제가 하는 방법을 하면은 한 방에 이렇게 순이 다 날릴 수가 있으니까. 이파리 하나만 남기잖아요. 그죠? 여기도 딱 잡고 대각선 한번. 그렇죠. 수염 마무리. 마무리.